안녕하세요. 꿀항아리 농장입니다. 지난해 능개승마를 지난해 파종을 했습니다. 씨앗이 뭐 담배 씹어도 아주 더 잔잔한 것 같아요. 훅 부르면 날아갈 것 같은데, 그런 씨앗을 파종을 했다가 그걸 길러 가지고 지금 저 포트에다가 이식을 했습니다. 이식을 했는데 거의 다 죽고서름에 조금 살았어요. 영하 20도 이상 막 떨어졌는데도 이 능개승마가 지금 보니까는 아예 살아 있습니다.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씨가 눈이 이렇게 나 있어요. 그래서 깜짝 놀라서 지금 아주 좋아서 뚝에다가 이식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아주 심기를 하고 있는데 아주 깜짝 놀라서 아주 좋습니다. 기분이. 뭐 몇 포기는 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심어 보니까 꽤 많이 심겠어요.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해서 저 보면은 이렇게 싹이 다 이렇게 났어요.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뚝에다가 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좀 밑에를 뽑기가 힘들어서 밑을 다 자른 것도 있고, 뿌리채 이렇게 된 것도 있습니다. 이런 거는 뭐 100% 살겠죠. 눈도 뭐 여러 가지 나오고. 그래서 능개승마, 그 울릉도 그 나물로서 최고의 그 맛을 자랑하는 능개승마, 아주 지금 아주 신기를 하고 있는데, 요것이 이제 얼마나 잘 활짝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기쁜 마음으로다가 심고 있습니다. 요것은 뿌리를 잘랐습니다. 잘랐는데 이렇게 싹이 두 개가 이렇게 아주 이쁘게 났어요. 이거 심으면 뭐 100% 사는 거죠. 지금 더군다나 봄이고, 심는 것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이렇게 파서 이렇게 놓고서 뭐 지금 뭐 수분도 많고 또 내일 모레 비가 온다니까 이렇게 해서 꼭꼭 눌러주면 끝입니다. 포트를 뚫고서 밑으로 뿌리를 이렇게 내렸어요.
무조건 꾹꾹 눌러줍니다. 요것이 이제 잘 커서 재배하는데 성공을 하게 되면은 자라는 과정을 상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꿀항아리 농장이었습니다.